안녕하십니까, 국군 장병 여러분. 동물행동 전문가 심용주 박사입니다. 오늘은 생태계 최고의 포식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그런데 생태계 최고의 포식자하고 군인이 무슨 관계가 있냐고요? 네, 생태계 최고의 포식자이지만 동시에 뛰어난 전술과 전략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지휘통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탁월한 군사학의 귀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 가운데 있는 작은 새끼 사자가 바로 나중 훗날 사바나의 제왕이 되게 되죠. 사자는 통상 백수의 제왕이라고 불리우고 탁월한 신체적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수컷을 기준으로 몸 길이는 꼬리를 빼고 2m, 체중은 200kg이 넘습니다. 치악력 같은 경우에는 상상을 하고 싶지 않을 정도입니다. 보통 수컷 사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사냥에 참여하지 않고 암컷들이 잡아놓은 먹잇감을 우걱우걱 반쯤 해치우고는 또 가서 잠자는 그런 역할밖에 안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컷 사자 그러면 이른바 게으름뱅이 같은 인식을 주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컷 사자는 보통 수컷 그 사자의 무리를 프라이드라고 부르고 수컷 사자 한 마리에서 4마리 정도, 그리고 암컷 사자 10여 마리, 그다음에 기타 새끼에서 15마리에서 30마리 정도의 무리를 이루어서 생활합니다. 수컷은 실제로는 사냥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사냥에 참여하는 것보다 홀로 사냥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사냥하는 방식이 좀 다를 뿐인 거죠. 더불어서 수컷 사자는 자신의 프라이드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이에나를 비롯한 자신의 세력권을 넘보는 다른 동물들, 또 다른 사자 무리들로부터 자신의 세력권과 그 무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순찰을 하고 한시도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지금 두 개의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암사자가 열심히 임팔라 같은 가젤 같은 작은 초식동물을 뒤쫓아가는 모습입니다. 우측에는 버팔로죠. 그야말로 초대형 초식동물을 잡아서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 하면 사자라고 하는 동물들은 사냥을 할 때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마다 다른 전략과 전술을 구사하기 때문입니다. 에? 그게 가능한 얘기냐고요? 네, 맞습니다. 사자라고 하는 동물이 지난 수십만 년 동안의 진화 과정에서 확보한, 획득한 가장 탁월한 능력은 소규모 부대를 지휘통솔하는데 그 과정에서 상황에 맞게, 적의 형태에 맞게 전략과 전술을 최적화시키는 것이 그들의 바로 성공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사자가 백수의 제왕이라고는 하지만 항상 모든 전투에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지는 못합니다. 지금 하이에나, spotted hyena라고 해서 점박이 하이에나라고 불리는 동물이 무언가를 물고 가고 있습니다. 암사자로 보입니다. 사자는 아주 강력한 이빨 그리고 무리를 이루어서 전술과 전략을 신출귀몰하게 행사하지만 동시에 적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적은 점박이 하이에나입니다. 먹이를 놓고 다른 동물과 경쟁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동물들은 leopard, 즉 표범, 치타 또는 야생 들개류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자는 미래에 언젠가 자신들과 먹이를 놓고 경쟁하거나 또는 자신들의 새끼나 집단에게 위해가 될 수 있는 다른 동물들은 보자마자 죽여버리는 전략을 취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암사자가 미래의 후환을 방지하고자 새끼 치타를 어미가 사냥 나간 사이에 죽여버린 장면입니다. 저것이 바로 야생의 섭리이고 저것이 바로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적과 마주쳤을 때 해야 되는 일이 될 수 있겠죠. 사자 이야기를 길게 해봤는데 이 사자가 그럼 군사학의 입장에서 또는 부대 운용의 입장에서 측면에서 어떠한 교훈을 줄까요? 상황에 따른 전략 전술의 변화, 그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사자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소 잡는 칼로 닭을 잡지 않는다. 소를 잡을 때는 내 무언가 큰 게 필요하겠죠. 닭을 잡을 때는 작은 단도만 가지고도 잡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돌팔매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는 적절한 무기 운용. 자, 사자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다음은 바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한국어로는 범고래라고 보통 불리고 영어로는 조금 무서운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킬러 웨일, 살인 고래. 그래서 사실 킬러는 살인은 아닙니다. 네, 동물을 죽이는, 잘 죽이는 헌터, 사냥꾼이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고래는 한 가지 스타일만 있진 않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통상 야생에는 한 4가지 정도의 타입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주로 얘기할 것은 타입 A에 속해 있는 가장 덩치가 크고 해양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인 범고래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 뭐 같아 보이십니까? 해양 생물학자들이 드론을 띄워서 범고래의 사냥 장면을 촬영한 겁니다. 피가 가운데 흘러나오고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지금 잡고 있는 것은 작은 고래의 새끼입니다. 참고로 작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나온 고래가 완전히 성장하면 길이가 약 20m까지 성장합니다. 그럼 범고래는 얼마나냐고요? 네, 범고래는 수컷을 기준으로 완전히 성장했을 경우에 몸 길이가 약 10m까지 자랍니다. 체중은 6톤 정도가 최대입니다. 즉, 완전히 성장했을 경우에 자기보다 수배에서 많게는 십수배 이상 가는 고래를 지금 비록 새끼이지만 사냥하고 있는 겁니다. 이 주변에는 자기 몸집의 열 몇 배가 넘는 큰 어미고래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들어서 어미로부터 새끼를 떼어내고 그 새끼를 잡아먹고 있는 장면입니다. 왜 킬러 웨일이라고 불리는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십니까? 네, 요 범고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도 다른 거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꼬리, 또 하나는 이빨입니다. 범고래 이빨은 약 300개 가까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위아래가 정확하게 이를테면 니퍼나 펜치처럼 딱 맞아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범고래의 이빨 안에 한번 들어가면 도저히 벗어날 방법이 없는 거죠. 그것뿐만이 아니어서 범고래 꼬리는 상대방을 후드려 치고 그걸로 정신을 잃게 만들거나 심지어는 두 동강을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범고래는 앞서서 저희가 살펴본 사자의 경우처럼 무리를 이루어서 생활합니다. 보통 작은 무리는 포드, 너댓 마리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큰 무리는 클랜이라고 해서 서너 개의 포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서너 개의 클랜이 더 큰 커뮤니티라고 해서 약 100에서 150마리 정도 이루어진 중대규모의 무리를 이룹니다. 언뜻 저희 군부대의 구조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범고래가 그 개별 개체로서도 강력한 힘을 갖고 있지만 이처럼 무리를 지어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무리가 더 흥미로운 것은 시시각각으로 변화합니다. 평소에는 포드 단위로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특정한 필요가 있다면 포드가 합쳐져서 클랜으로 커집니다. 그리고 더 큰 필요가 있을 때에는 커뮤니티로까지 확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한 이벤트가 끝나면 다시 원래의 제대, 소규모 전술부대로 다시 흩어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가 부대 운용을 하는 것과 약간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북극 지역에 살고 있는 범고래 같은 경우에는 유빙 위에 저렇게 떠 있는, 자신을 피해서 도망가서 유빙 위에 있는 바다 표범을 보면 두세 마리, 서너 마리가 연합을 해서 포드 단위로 그 유빙을 최대한 육지나 더 큰 얼음덩어리로 밀어냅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혹시라도 도망가서 육지 또는 더 큰 얼음덩어리 위로 피신할까 봐 그것을 막기 위한 사전 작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고요? 꼬리를 이용해서 물에 강력한 파도를 만들어냅니다. 그 파도가 유빙을 덮치는 거죠. 그러면 그 반대편에 기다리고 있던 범고래가 덮치게 됩니다. 교묘하지 않습니까? 네, 이걸 사람이 아닌 고래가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고래는, 범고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흑해하고 뭐 한두 군데 정도의 작은 바다를 제외한 전 세계 거의 모든 곳에 퍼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각 지역마다 환경이라든지 또는 포식의 대상이 되는 동물들, 먹이들의 형태가 다릅니다. 그것에 맞게 서로 다른 전략을 진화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보는 것은 되게 예뻐 보입니다. 와우, 범고래하고 그다음에 다른 작은 물고기들이 마치 물속에서 다이빙을 하면서 노는 것처럼 보이죠. 춤추는 것 같기도 하고 파티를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이거는 전문용어로 카로셀이라고 하는데 회전목마라는 뜻입니다. 노르웨이 지역에 살고 있는 범고래들이 발전시킨 기법인데요. 보통 물고기가 떼를 이루어서 움직이게 되면 거기에 공격을 해가지고는 기껏해 한두 마리도 잡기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돌고래 여러 마리, 범고래 여러 마리가 연합을 하여서 일종의 큰 어망을 만들어냅니다. 물고기 집단이 있으면 그 물고기 집단의 주변을 뱅글뱅글 돌면서 폐호흡을 하는 범고래가 공기방울을 위로 분사합니다. 그러면 놀란 물고기 떼는 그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면서 빙글빙글 돌게 됩니다. 그때 범고래는 어떻게 합니까? 무리 안으로 돌진해서 자신의 강력한 꼬리를 이용해서 무리 옆을 치게 됩니다. 그럼 수중 내에서도 그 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한 번 꼬리를 칠 때마다 보통 15마리 정도의 물고기들이 기절하거나 죽어나가게 된답니다. 그러면 사냥이 시작됩니다. 이것 이외에도 다양한 범고래 집단의 사냥 방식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가지 사냥 방식을 모든 범고래 집단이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환경, 자신이 먹을 먹이에 맞게 새로운 전략과 전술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후대에게 심지어 물려주고 세대를 교체하면서 그 전술과 전략을 더 가다듬고 고도화시키고 심화시킨다는 데 있습니다. 범고래가 과연 우리 군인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 걸까요? 첫 번째, 체구가 크다고 나보다 강한 것은 아니다. 충분히 무리를 이루어서 협동하고 동시에 상황에 맞는 전략과 전술을 활용한다면 얼마든지 자신의 체구 10배, 20배가 되는 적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상대의 전술을 고려해서 연구하고 학습하라. 그런 이유 때문에 범고래는 전 세계 모든 바다를 호령하고 또는 강력한 턱을 가진 상어까지 먹잇감으로 삼는 것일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침팬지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침팬지는 인간과 가장 가까운 동물 중의 하나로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침팬지의 무리는 통상 저희가 커뮤니티라고 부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수컷을 우두머리로 하여서 수컷 중심으로 사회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게는 20, 30마리, 많게는 최대 150마리 정도가 큰 집단을 이룹니다. 침팬지는 뭘 먹나요, 여러분? 학술적으로 침팬지는 인간과 거의 같은 잡식 동물입니다. 이것저것 다 먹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하지만 일반적으로 먹는 것은 무엇이냐? 새순, 나뭇잎, 그다음에 뭐 기껏해야 새알 정도를 먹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진은 머리를 약간 긁적이게 만들죠. 저 뭐 같습니까, 여러분? 과일은 아닌 것 같고. 맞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어제 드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저 친구도 맛있는 고기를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생식으로 육회를 즐겨하는 것 같죠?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육식은 전체 영양 성분의 1, 2%도 채 차지하지 못합니다. 다만 수컷을 중심으로 특정한 시기에는 흔히 사냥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제일 좋아하는 사냥감은 지금 사진 가운데에 보이는 것 같은 Red Colobus monkey라고 하는 붉은 콜럼버스 원숭이라고 하는 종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질적으로 저희 입장에서는 거의 같은 종처럼 보입니다. 인간이 완전히 다르다고 저희가 스스로 생각하기 때문에 원숭이들은 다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물론 저 안에선 진화적으로 매우 큰 계통분류학적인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기회만 된다면, 먹을 수만 있다면 결코 침팬지 집단은 사냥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사냥을 즐기기도 합니다. 몇몇 수컷들은 아예 무리를 벗어나서 밀림 속으로 들어가서 몇 날 며칠, 길게는 몇 개월씩 돌아다니면서 사냥을 합니다. 사람 같은 느낌이 조금 안 드시나요? 네. 사냥을 단순하게 그냥 쫓아만 가는 건 아닙니다. 원숭이다 보니까 나무 위에서, 즉 수상 생활을 주로 하게 되죠. 그러면 쫓고 쫓기는 과정이 입체 기동전으로 벌어져야 됩니다. 저는 육군 출신으로서 초급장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초기에 화력을 요청하고 또는 뭐 공군이라든지 일반적으로는 육군 항공부대하고 협업하는 방식에 대해서 배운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아예 공군 전력이라든지 인공위성까지 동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요즘은 있다라고 알고 있고, 제대 단위에서 상황에 따르겠지만 중대나 대대 단위에서도 경우에 따라서는 상당히 고도화된 전략자산, 특히 공중지원 자산을 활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몇몇 친구들은 지상에서 퇴로를 차단합니다. 수상 생활을 하는 원숭이이긴 하지만 몰리게 되면 땅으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몇몇 친구들은 쫓습니다. 쫓는데 일직선으로 쫓는 것이 아닙니다. 나무도 하층림, 중층림, 상층림이 있고 어떤 녀석들은 상층림에서 대기하고 있고 어떤 친구들은 하층림에서, 어떤 친구들은 중층림에서 각각의 퇴로를 차단한 채 한쪽으로 몰아댑니다. 물론 콜럼버스 원숭이도 무리를 지어서 생활합니다. 침팬지가 노리는 것은 그 무리 내에서 가장 약한, 가장 아픈, 가장 늙은, 가장 작은 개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서 두 팀이 협력해서 아직 살아있는 상태의 레드 콜럼버스 원숭이를 드디어 낚아챘습니다. 자신의 몸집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콜럼버스 원숭이가 작은 나뭇가지 끝으로 가게 되면 침팬지의 입장에서는 별다른 방법이 없기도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어떻게? 나무를 흔들거나 또는 나무 가지를 부러뜨리기도 합니다. 또는 옆에서 이런저런 소리를 내서 공포에 떨게 만들고 결국은 떨어지거나 아니면 잘못된 선택을 하도록 몰아댑니다. 사냥 성공률은 보통 80%에 달한다고 합니다. 침팬지의 경우는 특히 사냥을 할 때 임팩트 헌터라고 하는 일종의 최고 전술 지휘관 또는 가장 강력한 우수한 병사가 작전의 최선두에 나섭니다. 모든 사냥은 이 임팩트 헌터의 지휘에 의해서 시작하고 나머지 침팬지 구성원들이 동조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별다른 전략 회의를 하지 않지만 침팬지들은 보통 7살 정도 된 나이부터 사냥하는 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그리고 천천히 그 사냥의 기법들을 배우고 나이가 들면 아예 사냥꾼의 무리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군인들은 침팬지의 사례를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소부대 전략 전술에 대해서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소대장, 중대장의 역할 그리고 리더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부대가 잘 훈련되어 있고 아무리 부대가 잘 정비되어 있다 할지라도 부대의 리더들이 강력한 리더십을 갖고 있지 못하다면, 부대의 리더들이 주저한다면 제대로 된 공격을 감행할 수 없습니다. 맨 앞에서 깃발을 들고 앞장서서 전 부대원을 끌고 나가는 리더의 강력한 이니셔티브, 침팬지에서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동물을 재밌고 귀엽고 깜찍한 대상으로 보지만 사실 실제 동물은 우리 인간과 같거나 심지어 특정한 부분에서는 우리 인간보다 더 뛰어난 신체적인 지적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동물의 행동에 숨어있는 동물의 정신, 동물의 마음, 그들의 전략과 전술 또한 우리 군을 더 강하게 만드는 정예 강군으로 발돋움하게 만드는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군 생활이 더 알차고 더 의미 있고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동물을 통해서 알아본 밀리터리 사이언스 예비역 중위 심용주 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인의 정신을 살리는 100g의 무기, 진중문고. 그중 3권을 미리 만나보기 바랍니다. 먹고 소비하는 우리의 삶이 지구를 어떻게 만들었을지에 대한 이야기, 나는 풍요로웠고 지구는 달라졌다. 지구의 변화를 삶과 엮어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 행성 사이의 연결고리를 밝혀내고 있습니다. 책은 성찰과 반성을 통해 우리 스스로 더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우리 자신이라는 자원으로 지금의 생태위기를 개선해 나갈 수 있다는 나는 풍요로웠고 지구는 달라졌다입니다. 지구인이라면 반드시 봐야 할 일상 속 과학 원리, 더 위험한 과학책. 책에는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기발한 상상력과 그 상상력을 과학적으로 풀어나가는 놀라움이 담겨 있는데요. 책을 읽는 순간 과학적 이론을 토대로 다양한 지식을 습득해갈 수 있습니다. 기발한 상상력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풀어나가는 책, 더 위험한 과학책입니다. 금융 문맹을 극복하고 금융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책, 존리의 금융 문맹 탈출. 누구나 쉽고 재밌게 금융을 이해하고 돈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책을 펼치는 순간 돈을 공부하고 돈이 일하게 하는 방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기초투자 철학 확립을 위한 메시지를 담은 책, 존리의 금융문맹 탈출입니다.
국방TV 특강 지식인에서 제10회 장병 강연대회 도전 나도 명강사를 빛낼 최고의 명강사를 찾습니다. 나의 군 복무 이야기를 주제로 PPT를 이용한 강의, 역할극, 뮤지컬 등 다양한 형식으로 발표하면 됩니다. 응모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1부는 육군 전 장병과 생도 후보생, 군사학과 학생이며 2부는 해군과 공군, 국직 전 장병으로 단, 간부는 2019년 이후 임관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각 군 공보 정훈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명강사를 꿈꾸는 장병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